이 쌤이가 끌어주는 거야? 양쪽을 같이 저어야 돼.
네?
아니, 방향을 한번 보는 거야.
봄이 어디 갔다 올 거야?
바다.
바다 어디?
아직.
가나 안 나가나?
너무 깊이 넣지 말고 살짝살짝 표면에서.
아, 진짜?
어. 그 정도만 해도 돼. 어. 그 쌤이가 지금 끌어서 안 나가.
바다 아니야. 아빠지.
딱지만큼밖에 안 나왔네. 엄청 나간 것 같은데.
왜 뜨거워요?
쌤아 어디로 가?
쌤아, 너 근데 이제 깊으니까 비켜. 너 빠진다.
안 깊어. 저쪽이 얕아. 엄마 이제 배 타게 나와, 쌤아.
엄마, 나 가만히 있어라. 엄마, 아니, 쌤아 비켜봐. 엄마 배 한번 타고.
쌤아 이리 와. 아니 어디로 가?
어?
아니 해안으로 나가면 어떡해?
어? 어디?
이리 나가면 어떡해? 이쪽으로 나가야지.
내가 저 뒤로 갔다고?
어. 쌤아 끌지 마. 놔줘.
저 깊은 데로 갈게요.
쌤아, 좀 비켜봐봐. 엄마 연습하고 비켜.
얄라 바이.
다양한 돌 있어요.
응?
다양한 돌.
다양한 돌이 있어?
예.
어. 그 빨간 돌이네, 그지?
네.
쌤이 발 안 아파?
네. 엄마, 다양한 돌을 봤어요.
돌아올 것도 생각해라.
어?
돌아올 걸 생각하라고.
여기 깊은데요?
여기는 그냥 통과되나?
봄아,
아빠, 엄마, 저기까지만 갈까요?
더 가본대.
왜요?
근데 저 줄에 걸려서 못 넘어가네.
아, 어떻게 넘어가는데 이게?
그냥 같이 저어. 그러면 넘어가죠. 세게 저으려고 그러지 말고 천천히. 그냥 거기서 돌아와.
뭐하냐, 그 줄에 걸려가지고.
어?
뭐해?
지금 나가고 있잖아.
뭘 나가기로 거기 걸려있구만.
어?
아니, 뭐하냐고.
한참 나간 것 같은데? 어우, 등이 너무 뜨겁다.
쌤아.
아빠.
너 쫓는 거 보니까 멀리 가면 안 되겠다. 그냥 여기서 놀아라.
나가라!
아직 그 자리야.
거의 중간으로 갔는데, 그래도 줄이.
내가 밀어줘?
어? 이거 안 나가?
그냥 거기서 놀아.
어?
갔다가 못 들어온다, 너.
돌아온다.
우, 발 안 아파, 쌤아?
아니요.
뭐하냐, 거기서.
일부러 나가보려고 하는 거네.
아빠 끌어주세요.
뭘.
엄마 보트.
쌤이도 우리 저거 탈까?
뭐요? 두?
응.
뭐 어디 있어요, 삼촌?
가자.